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2025년형 맥북 에어 15 M4 스카이 블루 색상의 M4 칩, 16GB 메모리, 512GB 저장 공간으로 더욱 강력해졌어요. 놀라운 8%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Apple 2025 맥북 에어 13 최신 M4 칩과 넉넉한 16GB 메모리, 512GB 저장 공간으로 더욱 쾌적하게 실버 디자인의 한글 지원까지 완벽. 지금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2025 맥북 에어 13 M4 강력한 M4 칩과 16GB 메모리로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미드나이트 색상과 256GB 저장 공간으로 당신의 생산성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될 2025년형 맥북 에어 15 M4 더욱 강력해진 성능으로 여러분의 창작과 업무 효율을 높여줄 거예요. 16GB 메모리와 512GB 저장 공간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맥북 에어 13 M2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미드나이트 색상의 강력한 성능까지 갖춘 맥북 에어를 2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